지장보살 개금불사와
도방내외 아니 재진지사 시 기명내 시해 경전 영유 시공호 소양연도 신중상도주 옴소마니 소마니 무마리 한나 지구악은 군주 능발 수발 견발사 여시산발 저양여 몸통바라 전제우곰바라 오색사진어 유간성치상 유간성상 유간성상 성치상 대한성치상 신동력 성치상 신동력 성상 강정원 공덕신 천공찬불능양 비양만유기대 오니사 안상진원 옴소바라 지실지제 옴바라 비나야 사바이내나 오공양진원
음일음력 11월 보름 기도동참발언지자 일년인 등기도 초파일년 등기도.
본산 골굴사 회주이신 적운 종사 어른 스님을 금일 법사 스님으로 모셨습니다. 예, 큰 스님께서
이렇게 가지고 있지만 우리 현목 스님을 내가 행자 때부터 쭉 지켜온 바로는 현목 스님의 그 신심과 원력이면은 앞으로 이 산업도시 이 포항의 오아시스가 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그런 선명상 수행도량으로 만들 것이다. 우리 현목 스님도 미국에서 살다가 와서 영어도 잘해요. 그래서 이 포항에는 산업도시기도 하지만은 수많은 그 수십만 명이 이제 살고 학교가 있고 대학도 몇 개나 되고 그러기 때문에 많은 외국인들이 여기 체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한국 불교를 포교하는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고, 아까도 말했지만은 물질 문명의 그 인자 공해 속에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피폐해가는 이 산업도시에 오아시스와 같은 그 성지가 센터가 되지 않을까 나는 기대를 하면서 오늘 법문을 마칩니다. 여러분들 모두 성불하십시오.